안녕하세요. 덕광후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냐면 징역의 위험에 노출된 공장 시설관리! 오늘은 징역의 위험에 노출된 공장 시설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아, 신이시여, 제발 저를 도와주소서. 얍! <laughs> 이게 뭔 그림이냐면 제가 소장님이랑 윷놀이를 했어요. 판돈 걸고요. 아싸! 또 뭐 나왔다. 아, 광우군. 야호! 사천 원 벌었다. 소장님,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광우군. 제가 매일 오전에 사무실에서 저랑 과장님이랑 단 둘만 노는 것 같아서 제가 보기에는 소장님 약간 소외되는 기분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 소장님이랑도 좀 놀아줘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다이소에 가서 윷놀이 세트를 제가 사왔어요. 한 삼천 원인가 사천 원 주고 샀나? 그런데 이 윷놀이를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판당 천 원씩 했는데 제가 소장님이랑 판당 천 원씩 걸고 윷놀이 했는데 제가 다 이겨버렸어요. 이야, 광우 또 이겼나 보네. 아, 그럼요. 파죽지세예요. 지금 완전 흐름 탔다니까요. 광우군. 소장님께서 사천 원 이러니까 되게 아까워하더라고. 아니, 나는 그냥 아이고 광우야, 아이고 내가 졌네, 아이고 그래 잘 써라 이럴 줄 알았는데 진심으로 아까워해, 그 사천 원을. 그때 이제 전화가 오더라고요, 사무실에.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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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근데 소장님이 너무 그 돈을 아까워하니까 제가 소장님한테 기회를 드렸어요. 소장님, 가서 이 전화 받으시면 제가 사천 원 돌려드릴게요. 딱 이랬거든요. 근데 냅다 가- 달려가시더니 그냥 아, 예, 시설관리팀입니다 하고 전화를 받으시더라고. 진짜 돈 아까웠나 봐. 아, 우리 소장님 은근히 구도세야. 그래갖고 뭐, 뭔 전화를 받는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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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다 받으시더니 딱 끊더라고요. 과장님께서 궁금하잖아요, 어디서 온 전화인지. 그래서 소장님께 어, 어디서 온 전화예요? 이렇게 물었더니, 물었더니 아, 다른 게 아니라 그 설비 보전팀인데 절삭 라인 쪽 공조기가 고장이 난 것 같다고 한번 와달라고 하네 이러더라고요. 어, 이상하다. 오늘 설비 보전팀에 영국 신사님이 주간 근무라서 공조기로 우리 찾을 일은 없을 텐데. 어, 어쨌든 오라고 하니 가봐야 하지 않겠는가.
참 이상한 게 저는 그 내막을 몰랐거든요. 알고 보니까 그 설비 보전팀에 영국 신사분이 있어요. 저랑 옛날에 야간 근무도 같이 했는데 그분께서 이 회사 오기 전에 공조기를 시설하고 그 공조기에 딸린 덕트까지 공사하는 업체에서 오랫동안 일하신 분들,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조기 뭐 문제 생기면은 그분이 알아서 척척 해결하시는데 그분이 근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팀한테 공조기로 호출했다는 게 약간 이상했죠. 아무튼 뭐 불렀으니까 우리 팀은 갔죠. 아, 예, 무슨 일이십니까? 오, 어서 오게. 공조기실 가니까 이 설비 보전팀 팀장님이랑 경영지원부 부장님께서 함께 계시더라고요. 지금 절삭 쪽 공조기가 가동은 되는데 제 기능을 못하고 있다네. 그 제 유튜브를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번에 생산팀과 공조기라는 그 에피소드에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 에피소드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공조기 구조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공조기라는 거는 공기조화기의 줄임말인데요. 급기팬과 환기팬을 이용해서 이 실내에 있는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장치예요. 이 공조기 내부에는 물 분무장치, 스팀 장치, 그리고 냉방, 냉방 장치가 있는데 이 장치들을 이용해서 실내의, 실내의 온습도를 조절해줘요. 이 물 분무 장치를 통해서 습도가 부족한 것 같으면 스프레이로 물 뿌려주고, 이제 너무 습도가 높은 것 같으면 물 분무 장치 다시 꺼서 건조하게 만들고, 또 스팀으로 또 그 습도를 말려서 또 건조하게 만들고, 너무 덥다 그러면 냉방 장치에 이용 냉방 장치로 공기를 차갑게 만들어서 또 공기를 순환시켜서 실내에 있는 공기를 차갑게 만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역할을 해요. 그리고 또 이제 공조기에는 내기를 순환시킬 수도 있고 외부에 있는 공기를 끌어들여서 실내에 주입할 수도 있는데, 이 외부의 신선한 공기를 항상 이제 실내에 어느 정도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유입되도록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공기 조화기가 여러 가지 역할이 있는데 온습도도 조절해주고 또 물 분무 장치를 통해서 먼지도 좀 가라앉혀주고 또 이제 공기 정화 작용, 외기 신선한 공기도 주입시켜주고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그런 장치예요. 그런데 이 설비 보전, 보전팀 팀장님 말씀에 따르면은 이 현재 절삭 라인 쪽 공조기가 정상적으로 가동됨에도 불구하고 온습도, 냉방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으니까 점검 좀 해달라고 저희 팀한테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과장님이 그렇게 말을 했죠. 아니, 오늘 저보다 공조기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 영국 신사님께서 주간 근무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공조기는 저보다 영국 신사님이 더 잘 아실 텐데. 아, 영국 신사는 지금 다른 업무로 바빠서 말이야. 아, 점검 좀 해주게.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과장님께서 저희들한테 오더를 내렸죠. 아, 우선 소장님께서는 공조기 급기팬, 환기팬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는지 별다른 이상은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 광우야 너는 감시 모니터로 공조기 경보 알람 뜬 거 있나 확인해봐. 아, 저는 덕트 좀 확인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다네. 이제 과장님께서 시키신 대로 이제 임무를 수행하기 시작했죠. 먼저 공조기 가면은 그 앞에 커다란 판넬이 있어요. 조작 판넬이 있는데 거기 조작, 조작 판넬 보면은 스크린 터치, 터, 스크린 터치를 할 수 있는 쬐깐한 패널이 있거든요. 그 패널을 딱딱딱딱 버튼을 누르다, 누르다 보면은 그 경고 알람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뭐 과전류가 흘려서 차단기가 내려갔다, 과전류 계전기가 내려갔다, 뭐 냉매가 부족하다, 뭐 갑작스럽게 뭐 부하가 많이 걸려서 뭐 어쩐다 저쩐다, 막 여러 가지 경보 알람들이 있어요. 그 알람 내역들을 확인해 보니까 뭐 별다른 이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이 공조기 피엘씨 연결된 감시 모니터 프로그램으로 컴퓨터 프로그램으로도 경고 알람 내역을 확인해 보니까 뭐 이상한 알람 내역이 없어. 이 공조기가 컴퓨터 프로그램에 의해서 감지된 뭐 이상한 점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제 다시 한번 조작 판넬 그 위치로 돌아가서 거기에 노란 경고등 피엘 램프가 있거든요. 그 피엘 램프 노란 램프에 불이 들어오면 뭔가 이상하다는 거야. 그래서 경고등에 뭐 불 들어온 거 있나도 확인해 봤는데 전혀 이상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과장님한테 보고를 했죠. 아, 경고 알람 내역 뜬 것도 없고 혹시나 해서 경고등 피엘 램프 확인했는데 경고등 불 들어온 것도 없더라고요. 급기팬 환기팬도 별다른 이상이 없었다네. 인라인 펌프도 오작동 없이 잘 돌아가고 있었다네. 여기서 인라인 펌프가 뭐냐면 아까 물 공조기에 물 분무 장치 있다고 했죠. 물을 끌어다가 스프레이로 이제 물 분무해 주는데 그 물 끌어들일 때 쓰는 그 펌프를 저희 공장에서는 인라인 펌프라고 해요. 그러니까 펌프도 정상 작동되고 그 급기팬, 환기팬 모터도 정상 작동되고 있고 뭐 공조기 별다른 뭐 경고등 알람 내역도 뜬 거 없고 공작이 공조기 공기 조화기 자체는 이제 이상이 없다는 거죠, 이제. 이제 그 내용을 쭉 보고 받으시고 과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무래도 이거 덕트 문제 같은데 한번 우리 다 같이 면밀히 검토해 보죠 하고 이제 덕트를 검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덕트라는 게 뭐냐면 어, 덕트라는 거는 이제 외기, 바깥에 있는 공기, 내기, 안에 있는 공기, 이런 공기들이 통과하는 커다란 배관이에요. 이 과장님 말씀은 이 공조기 자체가 별다른 이상이 없다면은 이 덕트의 문제일 것이다. 이 덕트를 한번 조사를 해보자 해서 저희들이 이제 뿔뿔이 흩어져서 이 덕트에 뭔 이상이 없는지 한번 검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제 과장님께서 뭔가 발견하시고 저희를, 저희들을 부르시더라고요. 자, 다들 이리로 와, 이리로 와보세요! 하고 저희들을 딱 불렀습니다. 그래서 딱 가보니까 과장님께서 후레쉬로 뭘 비추시더니, 아, 이게 문제였네요. 하고 딱 그 문제점을 스프레이, 아니 스프레이란다. 후레쉬로 딱 비춰주셨어요. 어, 과장님, 저게 뭐예요? 아, 이거는 파이어 댐퍼라는 건데, 아휴, 이것 때문에 이 사단이 난 것 같다. 과장님의 말씀을 요약해보면 이렇, 이렇거든요. 파이어 댐퍼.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파이어 댐퍼가 뭔지도 아는 분들도 있을 텐데 혹시나 파이어 댐퍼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을 해, 간단히 해볼게요. 이 파이어 댐퍼라는 거는 방화 댐퍼라고도 하거든요. 평상시에는 이 공기가 통하도록 이렇게 개방되어 있다가 화재가 발생했어. 불이 났어. 그러면은 불이 나면은 온도가 엄청 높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파이어 댐퍼 내부에 그 셔터문을 지지하고 있는 온도 퓨즈가 있거든요. 근데 그 온도 퓨즈가 열이 너무 올라가면 그 퓨즈가 끊어져 버려요. 절단돼요. 그럼 그 온도 퓨즈가 온도의 급격한 상승으로 인해서 온도 퓨즈가 절단이 되면 그 퓨즈가 지지하고 퓨즈가 끊어지면서 그 퓨즈가 지지하고 있던 셔터가 팍 내려가게 돼요. 방화 댐퍼가 팍 내려가게 돼요. 이 공조기는 아까 말했다시피 실내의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장치이잖아요. 근데 이 공조기가 실내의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장치인데 만약에 화재가 발생을 해요. 그럼 이 실내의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이 공조기에 의해서 뜨거운 불길이나 매연이 이 공장 내부 실내 곳곳을 순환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불길이나 매연이 공조기 타고 순환하면 어떻겠어? 어떻게 되겠어? 불이 빠르게 확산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을 막아주기 위해서 화재가 나면 이 방화댐퍼가 내려가게 돼요. 그래서 덕트의 내부가 폐쇄가 돼요. 더 이상 이 뜨거운 불길이나 매연이 어, 순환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장치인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 공장 같은 경우는 화재가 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방화 댐퍼가 작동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공조기를 통해서 신선한 공기, 차가운 공기, 온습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 적절한 내기 외기들이 이 방화 댐퍼가 딱 가로막 막, 막고 있어서 순환이 안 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실내의 온습도 조절이 전혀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었, 상황인 거죠. 아, 그런데 과장님, 과장님은 파이어 댐퍼가 닫힌지 어떻게 하셨어요? 아, 자세히 보면 저 스위치 같은 게 있지? 저 스위치가 위로 올라가 있으면은 방화 댐퍼가 닫힌 거야. 평소 방화 댐퍼가 열려 있을 때는 레버가 아래로 향하지만 닫히면 이 레버가 위로 향하게 되거든.
이게 과장님께서 그 덕트 내부를 보지도 않고 그 레버가 올라가 있느냐 내려가 있느냐 이걸 보고 방화 댐퍼가 닫혔는지 열렸는지 이거 판단을 하신 거더라고요. 그 방화 댐퍼 레버가 아래로 향해 있으면은 그 방화 댐퍼가 열려서 열려 있는 거고, 이 레버가 위로 올라가면은 방화 댐퍼가 내려가 있는 거고. 그럼 저 레버만 아래로 다시 내려주면은 파이어 댐퍼 다시 열리는 거 아니에요? 아, 광우야, 그건 아니지. 온도 퓨즈가 이미 끊어졌잖아. 이 방화 셔터를 지지하고 있던 온도 퓨즈가 이미 끊어져 버렸기 때문에 우리 공장 파이어 댐퍼 같은 경우 이 레버를 올리든 내리든 간에 퓨즈가 이미 끊어져 있으므로 있어서 뭐 레버를 올리든지 내리든지 방화 댐퍼 한 번 내려간 방화 댐퍼는 다시 안 올라가. 그러면 방화 댐퍼 내가 안 내려갔으니까 실내 공기 순환도 안 되고 온습도 조절도 안 되겠네요. 저거 다시 올려야겠네요. 그렇지. 그게 문제지. 야, 광우야, 우선 설비 보전팀 팀장님 모셔와라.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설비 보전팀 팀장님을 모셔왔어요. 그런데 이제 그 소식을 듣고 경영부 지원부 부장님도 함께 오시더라고요. 둘이 아주 영혼의 단짝이야. 항상 같이 보여. 이 과장님께서 설비 보전팀 팀장님과 지원부 부장님한테 이 파이어 댐퍼가 내려가서 공조기가 정상 작동, 파이어 댐퍼가 내려감으로 인해서 공조기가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온습도 조절이 안 되고 있다. 이 파이어 댐퍼가 내려간 이유는 온도 퓨즈가 끊어져 있기 때문인데 우리가 온도 퓨즈를 교체할 수는 없으니까 업체를 불러서 온도 퓨즈를 새로 교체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이 이야기를 한참 듣더니 그 설비 보전팀 팀장님이 이렇게 말씀하더라고요. 아, 안 그래도 김 과장, 파이어 댐퍼랑 덕트 담당하는 업체 직원들이 아, 코로나 걸려가지고 일주일인 걸린다고 한다네. 아, 그동안만이라도 어떻게든 온습도 맞춰줘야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이 발견됐어요. 여러분도 좀 이상하지 않아요? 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 어, 이상하다 싶을 텐데 저희 과장님께서 이 말씀 하더라고요. 어, 근데 설비보전팀 팀장님께서는 파이어 댐퍼 다친지 이미 알고 계셨던 거네요. 아, 아, 그, 그, 그게 글잖아. 과장님께서 파이어 댐퍼가 문제다 이걸 보고하기도 전에 이 설비 보전팀 팀장님은 이미 파이어 댐퍼가 고장난 걸 인지하고 파이어 댐퍼랑 덕트를 담당하는 업체 직원들한테 전화를 해본 거야. 그러니까 이 팀장은 이미 알고 있었어. 어떤 문제로 인해서 지금 공조기가 작동이 안 되고 있는지.
그래서 뭔가 엄청 꺼림칙했는데 그때 갑자기 지원부 부장님께서 끼어들더라고요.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어쨌든 일주일간 품질 저하 막으려면 온습도는 맞춰야 돼. 맞춰줘야 해. 뭐 방법 없겠어, 김 과장? 이게 절삭 라인이 어떤 라인이냐면, 어떤 가공 라인이냐면 재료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절삭하는 라인인데 거기에 아주 온습도에 민감한 재료들이 많아요. 그래서 온습도를 특히나 좀 신경 써서 맞춰줘야 하는 그 라인인데 그 온습도 조절이 안 되면은 조절이 안 되면은 바로 품질 저하에 영향이 오기 때문에 거기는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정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온습도 맞춰줘야 되는, 되지 않겠느냐 막 경영부 지원부장이 아주 난리를 치더라고요. 그래서 과장님이 이러더라고요. 아, 방법이 완전 없는 건 아닌데. 아, 그 방법이란 게 뭐야 도대체. 아, 빨리 맞춰야지. 지금 품질 관리부 아주 난리 났어. 큐에이팀 난리 났어. 아, 그 방법이라는 건 말씀, 말입니다. 파이어 댐퍼를 강제로 올린 다음 피스로 고정시켜서 댐퍼가 더 이상 못 내려, 못 내려오도록 하면 되긴 합니다. 아, 그럼, 아, 그렇게 좋은 방법이 있으면 빨리 그렇게 하지. 아, 그럼 파이어 댐퍼 피스로 고정시켜놓고 공조기 빨리 정상 가동시켜. 아, 그러면 명백히 소방, 소방법 위반입니다. 아, 뭐 설마 일주일 안에 불 나겠어? 아, 그동안만 임시로 해, 어떻게든, 어떻게든 해놓으라는 거 아니야. 이게 방화 댐퍼. 그러니까 이건 소방장치인 거잖아요. 소방장치가 정상 작동 안 되게끔 방화 셔터가 안 내려오게끔 그 막는 거는 소방법 위반이래. 근데 지금 공장 사정상 그 불법을 저지르라고 지원부 부장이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설마 일주일 사이에 불이야 안 나겠지만, 아, 그래도 만에 하나 누군가가 책임 소재를 묻게 된다면, 뭐 부장님께서 승인한 걸로 하면 됩니까? 김 과장님이 이렇게 따지셨거든요. 근데 갑자기 적반하장이라 해야 되나? 지원부 부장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 그거 하나 자네가 알아서 해결 못해? 아, 아무튼 조치해놔. 공장 돌아가야 되니까 하고 막 뒤돌아서 갈는 거예요. 어, 좀 저는 진짜 그 상황이 어이가 없었거든요. 그때 이게 너무 민망한 상황이니까 그 설비보전지 팀장님이 갑자기 저희한테 다가오시더니 아, 김 과장, 아, 미안하네. 아, 자네 선에서 어떻게 좀 해결해 좀 해결해 주게. 아, 일주일 후면 업체 온다니까 그런 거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아, 설마 진짜 부장님 말씀대로 일주일 안에 불이 나겠는가? 어? 부탁 좀 할게. 아이, 부장님 같이 가시죠! 하고 둘이 나가버렸어요.
그러니까 남겨진 저희 시설 관리팀은 독박 아닌 독박을 쓰게 된 거죠. 방화 댐퍼를 피스로 고정시켜야 되니까. 이거는 소방법에 위반되는 그런 거거든요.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과장님과 저는 방화 댐퍼를 피스로 강제로 고정하는 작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과장님, 근데 저는 소방서님 이런 거 안 했으니까 나중에 문제 생겨도 감옥 안 가겠죠? 아니, 갈걸? 아, 왜, 왜 가요? 너 지금 이거 방화댐퍼 피스로 고정하고 있잖아. 아, 아, 그럼 저 이거 안 할래요. 야, 이미 늦었어. 잡고 있기나 해. 아이, 저, 그 감옥 가기 싫은데. 아, 빨리 잡고 있기나 해! 결국 저는 이 방화댐퍼 피스로 고정시키는 작업에 동참하고야 말았습니다. 이 공장에서 시설 관리 일을 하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징역의 위험에 많이 노출되어 있더라고요. 이 작업의 편의상 안전사다, 안전사다리 그 무거운 거 있잖아요. 안전사다리 대신 A형 사다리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위의 사례처럼 공장의 원활한 가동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소방법을 어겨야 한다든지 뭐 공장 시설 관리는 알게 모르게 이런 징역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렇다고 안전사다리 그 엄청 무거운 거 들고 다니면서 작업할 수 없는 거고 A형 사다리 이용 안 할 수도 없는 거고 또 지금 당장 그 방화댐퍼 고정 안 해서 공조기 못 돌리면은 바로 품질 저하돼서 공장 생산 차질 생기는데 그렇다고 이 방화댐퍼 고정을 안 시킬 수도 없고 공장의 원활한 관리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법을 어겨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게 안 걸리면 괜찮은데 걸리면 징역의 위험에 아주 많이 노출된 게 이 공장 시설 관리의 현 주소가 아니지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방화댐퍼 피스로 강제 고정시켜놨는데 제 마음이 불편하죠. 편하지가 않죠. 그래서 사무실 와서 좀 많이 징징댔어요. 에, 과장님, 저희 감옥 가면 진짜 어떡해 해요. 저 진짜 무서운데요. 저 감옥 가기 진짜 싫은데. 야, 일주일 후면 업체 온다잖아. 야, 설마 그 사이에 불나겠냐? 아, 근데 만약에 진짜 불나면요. 아, 감옥 가는 거지 뭐, 씨발. 아, 야, 조용해. 나도 짜증나니까. 아, 그냥 과장님, 과장님 혼자서 방화 댐퍼 잠갔다고 말하면 안 돼요. 저 진짜 감옥 가기 싫은데. 하, 아니, 나 네 이름 꼭 말할 건데. 갑자기 과장님 혼자서 독박 쓰면 되지. 굳이 또 날 물귀신 자꾸 늘어져. 아, 과장님. 아, 시끄러워. 야, 저리 가. 집중 안 돼. 그러고 롤게임 존나게 하더라고요.
뭐 과장님도 스트레스 받겠죠. 자기도 뭐 방화댐퍼 피스로 고정시키고 싶었겠어. 자기도 마음 편하지 않겠지. 뭐 진짜 진짜 과장님 말씀대로 경영부 지원부 부장님 말씀대로 뭐 일주일 사이에 불이야 나겠냐마는 그래도 나중에 문제 생기면 감옥 가는 건 명백하잖아요. 진짜 마음이 안 좋았어요. 아, 이거 내 불법을 저지른 거고 혹시 나중에 문제 생기면 나 소방법 위반으로 진짜 감옥 가고 징역살이 하는 거 아닌가 막 엄청 막 부들부들 떨고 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일주일 후에 업체분들이 와서 방화 댐퍼 온도 퓨즈 다 교체해 주셨어요. 실례합니다. 땡땡에서 왔습니다. 그 업체 직원분 올 때 엄청 반가운 거예요. 아, 왜 이제서야 오시는 거예요? 아, 어서 와요, 진짜. 아, 반가워요. 제가 너무 격하게 반가워하니까 좀 <laughs> 당황해 하더라고. 아, 정말 잘 오셨어요. 아, 아, 예. 이러고 작업하셨는데 제가 아주 격하게 반갑게 맞이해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건은 다 일단락 되었는데 아, 진짜 저 방화댐퍼 그 업체분들 오는 그 일주일 동안 혹시나 혹시나 불나서 나 감옥 갈까봐 엄청 가슴 졸였어요. 아, 공장 시설 관리 참 이래저래 마, 문제가 좀 많은 것 같아요. 혹시나 공장 시설 관리 나중에 지원하게 되실 분들이 있다면은 공장 시설 관리에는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걸 좀 숙지해 두시고 나중에 내가 법적으로 뭐 문제가 될 행동을 해야, 해야 하는 순간이 오면은 그 책임 소재를 명백히 하세요. 내가 빠져나갈 구멍을 좀 만들어 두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번에 경험이 미숙하지 않아서 그리고 또 상황이 상황인 만큼 뭐 물 흐르듯, 물 흐르듯이 등 떠밀려서 뭐 소방법을 어기게 되었는데 이런 순간이 오면 항상 자신이 빠져나갈 그 면피, 면피할 빠져나갈 구멍을 어떻게든 만드세요. 어, 저는 이거 못합니다. 만약에 뭐 이걸 하게 된다면은 책임은 당신이 지십시오. 뭐 이런 걸 뭐 녹음이 됐든 서류상이 됐든 꼭 기록으로 남기세요. 저는 앞으로 그렇게 할 거거든요. 공장 시설 관리하시는 분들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걸 꼭 명심하시고 나중에 뭐 소방법이 됐든 건설 설비법이 됐든 어떤 환경법이 되었든 간에 책임질 일이 생길 것 같다. 그러면 정신 바짝 차리시고 빠져나갈 구멍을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상 덕광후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